어서와 친구야. 에, 오늘 어, 제십팔 회 에, 선정한 시를 한수 낭문, 아, 낭송할 테니까 함께 음미해 보도록 하자고. 아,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수요일, 에, 남사당 노천명. 나는 얼굴에 분칠을 하고 삼단 같은 머리를 따내린 사나이, 초립에 쾌자를 걸친 조라치들이 날라리를 부는 저녁이면 다홍치마를 두르고 나는 향단이가 된다. 이리하여 장터 어느 넓은 마당을 빌어 램프불을 돋운 포장 속에선 내 남성이 십분 굴욕되다. 산 너머 지나온 저 동리엔 은반지를 사주고 싶은 고운 처녀도 있었건만 다음 날이면 떠남을 짓는 처녀야. 나는 집시에 피었다. 내일은 또 어느 동리로 들어간다냐. 우리들의 도구를 실은 노새의 뒤를 따라 산딸기의 이슬을 털며 길에 오르는 새벽은 구경꾼을 모으는 날라리 소리처럼 슬픔과 기쁨이 섞여 핀다. 에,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노래나 춤을 파는 무리들이 있었다. 소위 남사당이라고 하는 무리들. 그 패를 따라다니는 소년의 비애를 통하여 방랑자의 모습을 표현한 시다. 친구야, 아, 이 노천명 시인이 결국은 어, 결혼도 하지 않고 어, 오직 참 문학에만 어, 열정을 어, 쏟는 시인이었는데, 아, 가슴에 뭔가 아, 울림이 남네. 아, 오늘 비 맞으면서 우리가 복숭아 선별 작업을 했어. 그래서 이제 에, 샘플로 어, 내가 어, 수확한 거를 작업 끝낸 거를 한번 비춰보도록 할게.
아, 지금 요게 에, 팔월 황도라는 거야. 아, 요거는 아주 새콤달콤하고, 어, 당도가 이제 그 새콤한 맛보다 더, 어, 더 많지. 음. 그리고 요게 이제 애천 중도라고 하는 건데, 에, 요거는 당도가 산도보다 좀 높아. 그래서 단 거 좋아하는 사람은 요 애천 중도를 음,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 내 주문 전화번호인데, 에, 해뜬농원 이명우 공일공 칠육칠오 일일팔팔. 아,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러면 내가 어저께, 어, 그 수해 본대를, 어, 내가 이제 그 작업을 오늘 사과, 아, 복숭아 따고, 어, 작업을 지금 맞춰놨거든. 우리 한번 거기를 같이 가보도록 하자고. 아유, 그래도 비가 그치니까 아우, 살 것 같아. 아주 뭐 비가 예측을 할 수 없이 그냥 막 오니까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은 사실은 이 비가 이래 많이 오면 여러 가지로 신경을 써야 돼. 이제 비가 많이 오다 보면 이제, 어, 당연히 습한 데서 오는 병도 있고, 어, 이렇게 좀 낙과도 있네요. 응? 군데군데 이렇게 비가 오니까 떨어진 낙과도 있고. 아유, 여기 막 쓸려 내려왔네. 아, 참 무섭네. 여기가 이렇게 낭창이, 낭창이 나가지고 이거를 <laughs> 저의 포크레인을 가지고 손에 제 손을 보느라고 봤는데 뭐, 아이고, 그래놓고 또 비를 맞췄으니 이렇게 농창이 났어. 자, 사과들이 떨어지고 낙과가 뭐 이상한 거보다는 뭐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하여간 낙과는 뭐 죽다고 할 수 없네. 여기도 또 이렇게 농창이 나고. 응? 그래서 이제 어, 내가 이제 면사무소에 내일 가가지고 오늘 이 필름을 어, 면사무소에 가서 어, 수해 피해에 대해서 어, 좀 보고를 해야 되겠어. 이렇게 신고를 해서 어, 뭔가 이건 재난 지원을 좀 받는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 아이고, 나 비 온다 온다나 그렇게 많이 오는 거. 아, 이게 지금 애천 정도인데 이런 건 이제 뭐 내일 따면 되겠네. 응? 이게 지금 이 포크레인을 가지고 그 아까 그 저기 농창난데 그걸 손질을 한 거야. 아이고, 밭에 이런 게 하나 있으니까 그래도 뭐 농창 나고 나무 옮겨 심고 캐고 그러는 데는 아주 한 역할 하지. 아, 여기서 지금 저쪽 멀리 보이는 마을이 중동리 삼 구야. 일명 설피라고 하는 동네인데, 에, 그래도 길이 아주 잘 나 있어. 여기서 보일걸? 아스팔트 길이? 보이지? 그래서 이제 우리 집 앞까지 이래 오는 길인데, 어, 내가 주로 이제 이쪽도 많이 이용해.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저 빈 파이프만 이래 서 있잖아. 이 밭이 이제 봄에 내가 그 저기 뭐야 성화백도인가 한 사십 주 빈 터야. 그래서 이제 에, 식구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뭐 일을 줄여야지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비구선에 지금 묵밭을 만들어 놨더니 아주 잡초가 뭐 무성하네. <laughs> 이제 요 줄은 빈 가지가 보이지? 어, 여기는 어, 수정백도라고 어, 성화백도하고 같은 무렵에 나오는 나무야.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지금 몸을 째 비워가지고 어, 말하자면 복숭아가 하나도 안 달려있는 상태지. 수확을 다 끝냈기 때문에. 어, 친구야, 어, 지금 아들 친구들이 온 것 같은데, 에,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접을게. 어, 같이 해줘서 고맙고 내일 또 봐. 안녕.